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시편 말씀입니다. 어, 말씀을 다시 한번 성경책을 보시면 그 위에 표제어라고 해서요. 제이 권 그 밑에 이렇게 쓰여져 있죠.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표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편은 노래이기도 하면서 고백이기도 하고 교훈이기도 한데요. 표제를 보시면 이 시편이 어떤 주제로 쓰여졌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내용이 표제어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고라 자손이 썼던 시편이구나라는 것을 저희들이 말씀을 읽, 읽기 전에 알 수 있겠죠. 어, 고라 자손은 찬송 사역을 담당했던 제사장 집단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역대하 이십 장 십구 절에 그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보시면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많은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인 찬양 사역을 감당했던 지파, 네, 종족이었던 레위 지파 가운데 한 역할을 감당했던 자손들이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의 표제어에 나오는 고라 자손입니다. 어, 시편 사십이 편의 표제어를 통하여서 아, 이 시편이 예배 때 노래가 되었겠구나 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은 노래입니다. 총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셨던 사십이 편부터 제이 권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어, 시편은 또 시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서를 일깨우고 표현하고 그 정서를 빚기 위하여 쓰임 받은 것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시와 노래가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뿐만 아니라 감정을 지닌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정말 지식과 또 열정과 우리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찬양이 되는 말씀이 시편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표제어를 보시면 마스길이라는 또 단어가 나오죠. 이 마스길이라는 뜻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 히브리어 동사의 뜻을 살펴보면 지혜롭게 하다, 교훈을 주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시편에, 시편은 노래니까요. 지혜롭게 하는, 네, 지혜가 담긴 노래, 교훈을 주다는 교훈을 주는 노래라고 이해하시면 사십 편을 읽으시면서 좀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시편은 우리의 생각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빚고 있습니다. 어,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통하여서 바뀌게 되는데 시편은 특별히 노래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신다고 하고 계시죠. 시편은 교훈을 주기 위해서 쓰였습니다. 교훈은 궁극적으로 마음 가운데 새기는 일인데요. 어, 시편 가장 앞에 있는 일 편 일 절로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여지죠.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를 처음으로 시작하면서 어떠한 의미가 시편에 담겨져 있는지 이야기하는데요. 복 있는 사람들이 아, 부르는 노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오늘 나왔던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를 통해서도 우리가 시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교훈인 동시에 우리의 노래, 고백이 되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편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빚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교훈이며 노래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깊이 우리들이 잠길 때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하나 빚어지게 됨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시편 사십이 편은 경건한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뜻하지 않게 누군가로부터 큰 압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을 저희들이 일 절로 십일 절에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편을 썼던 시편 저자는 본문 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쓰여진 성경 말씀을 보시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 어디 있는지 내게 보여달라. 없지 않냐? 너 정말 제대로 믿고 있는 게 맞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본문 십 절에서 읽으셨던 본문 십 절에서 이렇게 또 시편 저자는 고백합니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늘 얘기했다고 표현하죠. 늘. 만날 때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하는데 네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라고 조롱하는 것과 같이 삼 절과 마찬가지로 지금 시편 사십이 편 저자는 자신이 얼마나 깊이 상처를 입었는지 오늘 시편을 통하여 노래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이러한 고백이 다른 사람의 고백이 아닌 바로 저희들의 고백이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데 어, 평가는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들은 하게 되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예수님 잘 믿은 결과다, 이렇게 오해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것이 아닌데도 네, 그렇게 오해를 많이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고백들이 바로 저희들의 고백이 되고 있죠. 사람들이 이같이 조롱하고 있는 시편 기자는 아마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 보일 정도로 뭔가 끔찍하고 잘못된 상황에 부닥쳐 있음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겉으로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린 듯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 내적인 상황도 그 시편을 쓰고 있는 이 사람의 마음도 그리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몹시 우울하고 불안해하죠.
그래서 오늘 오 절과 십일 절에 보시면 자신의 영혼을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낙심하고 불안해한다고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네, 근데 본문 삼 절에서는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죠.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방금 전에 읽으셨던 그 삼 절 말씀대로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으면 뚝뚝 흘려서 그것을 계속해서 먹을 정도로 내 음식이 되었다 할 정도로 늘 슬픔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오늘 사십이 편 시편의 저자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상심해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물에 빠진 느낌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이렇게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고백하는 것처럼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고요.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끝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슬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오늘 사십이 편 저자는 소망을 위해 싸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십이 편에서 그는 오 절에서 그리고 십일 절 중간과 마지막에서 정확하게 같은 말로 자신을 두 번 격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 절 말씀이고요. 십일 절 똑같습니다. 마지막만 다르죠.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중간과 끝이 동일하게 나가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스스로에게 자기 영혼에게 얘기하죠. 어찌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깊은 좌절감 가운데서도 굴하지 않고요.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늘 같은 상황이죠. 반복되는 상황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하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편의 저자는 밖으로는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원수들의 공격으로부터 조롱받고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앞뒤로 계속해서 갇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안으로는 매우 우울하죠. 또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소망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싸우고 있음을 보게 하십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시편의 끝에 이르러서 그는 여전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 채 소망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과연 시편 사십이 편의 저자는 어떠한 행복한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인생의 대부분이 그렇듯 결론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불분명합니다. 시편의 기자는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용감하게 싸우지만 아직 그가 원하는 소망과 원하는 평안과 찬송의 자리에 있지 못함을 저희들이 살펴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님 믿는 자녀는 늘 실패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십이 편을 하나님의 말씀인 육십육 권 가운데 실으시고 또 이 사십이 편을 오늘 우리가 읽게 하시고 귀를 기울이게 하셔서 어찌 보면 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시편 사십이 편의 저자를 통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싸우는 모습을 저희들이 눈여겨보게 하고 계십니다. 이 시편 사십이 편이 주시는 교훈을 주야로 낮과 밤에 묵상한다면 하나님과 인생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결국 하나님 손에 의해서 빚어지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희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악재와 낙심의 가문 속이 닥칠지라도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나무와 같이 늘 생수의 강 가운데 거하게 됨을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낙심하는 가운데 어떻게 또 시편 저자는 반응하고 있는지 저희들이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를 덮고 있는 낙심과 불안이 여섯 가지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서로 겹치기도 하고 또 어떻게 시편 저자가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또 자신이 반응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저희들이 쉽게 얘기하면 영적인 침체 속에서 그가 어떻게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그가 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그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기 원하는데요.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시편 기자가 그가 처한 상황이 대해서 하나님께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욥과 마찬가지죠. 묻고 있습니다. 본문 구 절에서 노랗게 표현됐던 잊으셨나이까? 하나님, 저를 잊으셨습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까? 나를 잊으셨습니까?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하시는데 나를 잊으셨습니까? 과장된 표현이지만 그가 이렇게 고백할 정도로 하나님께 간절히 질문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답을 알고 있죠. 바로 앞절이었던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했던 시편 저자였지만 하나님 나를 잊으셨습니까? 기도하는 것 같은데 응답이 더디고 내가 구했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상황과 환경이 자꾸 어려지는 이 침체된 상황 가운데 저자는 하나님께 질문하죠. 하나님께 물으며 그 뜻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시편 쓴 저자의 말은 하나님께서 그를 잊으신 듯 보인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잊으신 듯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십니까? 저희 옆에 계십니까? 세밀한 음성 가운데 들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신다면 원수들이 패배하여 물러나야 하는 것은 아닌지, 반드시 악은 심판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전혀 상황은 변하지 않음을 보면서 하나님께 의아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시련을 겪을 때 어찌 보면 그 순간은 너무나 정신이 없고 또 말에 있어서도 후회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의 깊게 좌절감을 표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저희들이 슬픔이나 어려움을 표현할 때는 주변 상황은 보이지 않고 자기 자신의 모습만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를 돕고자 하는 이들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현실은 참 쉽지 않죠. 네. 격앙된 상태에서, 화가 난 상태에서, 어려운 상태에서는 아무 말이나 또 하나님을 저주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빠진 사람들의 말을 또 듣고 있자면 그 말을 또 다 받아들일 수 없을 상황도 있습니다. 고난 당하는 사람들이 말을 걸러들여야 되는 거죠. 고통 중에 있기 때문이죠. 자신들의 어려움을 토로하는데 걸러지지 않은 감정을 다 표출해냅니다. 어려움을 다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나서 시간이 지나보면 자기 마음속에 있는 깊은 확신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당시의 상황 속에서 지금의 상황은 전혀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러신지 고민하고 이야기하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어찌 보면 그 말들이 잘못된 말들이 바람처럼 날아가게 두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흘러가게 하시고 시간이 지나게 하십니다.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상황에 대해 이유를 묻는 것도 이러한 이유일 것입니다. 답은 정확하게 그가 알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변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누구에게도 질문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가 질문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언어적으로 정확한 질문을 통해서 정확한 답을 얻고자 질문했던 것이 아니죠. 문자 그대로 하나님이 그를 잊으셨다고 말을 했던 것도 아니죠. 우리가 이해한다면 그가 한 말이 어찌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던 것은 그가 아무에게도 그런 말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며 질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을 인정하며 나아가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오늘 시편 저자는 낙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을 인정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말씀드렸던 오 절과 십일 절의 말씀에 살펴보듯이 어, 시편 저자는 그는 도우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잊으신 것 같다고 하면서도 그는 자신이 모든 역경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본문 칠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죠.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이렇게 고백도 했지만 주의 파도와 주의 물결이 그를 휩쓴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 혼란스럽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상황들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파도 안에 있다는 것이죠. 경란 가운데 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오늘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진리를 절대 놓지 않고 나아갑니다. 어찌 보면 작은 그 믿음의 조각배 가운데 바닥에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최소한의 짐이 실려있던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그가 있음을 보게 하십니다. 이 진리가 그가 감정이 흔들리고 혼돈 속에서 완전히 전복되지는 않도록 그를 붙잡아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고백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이 같은 진리를 배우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바다와 파도를 그리고 바람을 다스리지 않으셨다면 그런 영랑, 경란과 고통 속에서 어디에서든 안식을 취할 수 없었겠죠. 어, 태풍 속에서도 겉 주변은 가장 강하지만 태풍의 눈이라 불리는 그 중심은 안전하게 잔잔한 것 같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는 시편 저자의 모습입니다. 모든 시련 가운데서도 이 시련을 통해서 결국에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세 번째로 보시면 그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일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방금 전에 읽으셨는데요. 팔 절의 말씀에 함께 보시면 낮에는 여호와께 그의 인자하심을 베풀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시편 기자는 밤에 주께 노래하며 자신의 생명을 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쁨에 찬 소망의 노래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해방하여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라는 승리의 찬양이 아니라요, 슬픔 가운데 자신의 생명을 간절히 구해 주시기를 원하는 소망이 담긴, 어찌 보면 탄원의 노래죠. 기도의 노래이면서 탄원의 노래입니다. 생명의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나의 생명을 구하여 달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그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기를 탄원하는 노래입니다. 그가 노래했다고 하니까 놀랍지 않으십니까? 아마도 이런 노래들 때문에 시편 사십이 편이 오늘 읽는 저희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낙심하여서 낮과 밤에 눈물을 흘리는 상황 속에서 노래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시편과 복음의 진리를 가득 담고 있는 찬양을 많이 부르시고 찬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예배 전에 이렇게 삼십 분 정도 찬양을 통하여서 예배로 나아가는 것도 어찌 보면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 찬양의 곡조를 통하여 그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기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가사가 딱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이 찬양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너무나 귀한 찬양이 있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이 후렴의 가사가 저희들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우고 슬플 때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두고 있음을 이 찬양의 가사를 통하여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기도도 할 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을 조차 힘도 없을 때 찬양을 통하여 이 가사들이 우리의 위로가 되어진다고 오늘 시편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기쁨이 가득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고백은 모두 노래가 됩니다. 바로 믿음의 노래죠. 우리는 시편 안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생각하고 느낌으로써 이런 노래들을 불러드릴 수 있죠. 슬프고 괴로우십니까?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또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 네 번째로는 자기 영혼에게 설교합니다. 시편 저자가 특이하게도요, 자기 영혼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심하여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의 저자는 오늘 자신의 영혼에게 이렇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죠. 우리 자신에게 진리를 설교하는 법을 우리는 스스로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위대한 설교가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의 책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대부분의 불행은 우리가 자신에게 말하는 대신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죠. 내가 스스로 말하기보다 자꾸 내 상황을 묵상하고 자기 연민에 빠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당신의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원하지 않았지만 그 생각들이 당신들에게, 당신에게 말을 걸고 어제 골치 아팠던 그런 문제들을 다시금 떠오르게 하죠. 원하지 않았지만 당신에게 말을 거는 이 사람은 누구라고 오늘 고백하냐면 바로 당신의 자아라는 거죠.
네, 스스로에게 귀 기울인다는 거죠. 근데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을 보면 이 저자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는 자아가 말하도록 스스로에게 생각나고 말하도록 두는 대신에 자아에게 말하기 시작하죠. 그는 자신에게 오늘 읽으셨던 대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스스로에게 선포하죠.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그의 영혼이 그를 낙심시키고 절망에 빠뜨렸기 때문에 그는 일어나서 다시 이야기하죠. 내가 말할 테니 잠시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의 근거가 무엇인지 알고 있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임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의 소망의 근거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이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배워야 할 것은 복음이 우리 스스로에게 설교하게 해야 되는 것, 스스로 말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말 성경 버전입니다. 어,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겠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어떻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죽었을 뿐 아니라 살리심을 받은 분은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아멘. 이런 모든 것들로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고백을 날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옛날 구약에 있어 예수님을 당연히 모르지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 많이 그것을 알았던 사람이라면 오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의 고백을 날마다 불렀을 것입니다. 시편 기자 더불어서 자신에게 날마다 복음을 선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과거의 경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옛 경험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다섯 번째로 시편 기자는, 오늘 저자는 과거의 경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적인 예배를 드린 것을 기억하며 떠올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성일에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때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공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가벼이 여기시지 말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저희들이 다른 모든 우리 지체들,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도록 인도해주는 시간입니다. 날마다 개인 경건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함을 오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공예배를 통하여서 이 같은 만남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해준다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단순히 감상에 젖어서 쓴 것이 아니라 낙심과 불안 속에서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믿음을 확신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일을 기억하니까 마음이 상하였다라고 고백하는 것 같이 하나님 집에 했던 그때 예배드렸던 그 시간이 너무나 귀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섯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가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오늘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토록 아름답고 중요한 이유는 위협적인 상황을 벗어나고자 지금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의 주된 소망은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거나 원수들이 내 앞에서 다 파멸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안전을 바라거나 안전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시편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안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생각하고 더불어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싶어지고 하나님과 함께 있고 싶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한 데서 그가 만족을 얻게 되고 그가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고 오늘 저희들에게 힘을 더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어느 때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을까요? 오늘 시편 사십이 편 저자는 본문 이 절 하반절에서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의 답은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는 바울이 그리스도께로 돌이킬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반대로 믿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어진다는 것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볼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그 복음의 소식을 들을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얼굴, 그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이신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의 복음임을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을 통하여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희들 하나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뵙기 원하는 우리의 갈망을 더 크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기도하는 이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